아, 여러분, 오늘은 있잖아요. 예, 이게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저 통찜 오징어 있죠. 선동 오징어. 자, 요걸로, 예, 요걸로 제 오징어 짬뽕 라면 맛있게 오징어 짬뽕 라면 한번 만들어 가지고, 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튜브에서 먹고 사람 먹기라고 이래 했었는데 구독 한번 눌러주이소. 예, 구독 예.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예. 요거, 요거, 예. 요겁니다. 요걸로 오징어 짬뽕 라면 만들었습니다. 예.
안 해도 돼?
괜찮아요.
안, 하, 안 하고 해도 돼요, 사장님.
예, 예, 안 해도 됩니다. 예.
음.
예, 예.
시작할까요? 음.
오늘 뭐 할 겁니까?
오늘은 <laughs> 오징어, 오징어 짬뽕 라면.
와, 오징어 짬뽕 라면.
<laughs> 네.
아.
아, 저걸 안 썰었다.
예?
아니에요.
오징어 짬뽕 라면.
예, 예, 살짝 당, 달군 팬에다가 기름을 살짝 두르고요.
예. 음.
다진 파를 넣어서 파기름을 먼저 조금 낼게요.
예, 다진 파. 예. 파기름.
네.
그 처음에 그 참기름 들어가고 까노라이드, 예.
일반 식용, 예, 까놀라에다가, 예, 참기름 살짝 넣어서, 예, 예, 파기름을 해서 이렇게 뻘뻘 거품이 올라오면 다진 마늘을 한 스푼 정도, 예, 한 스푼 넣었어요.
깐, 예, 유채씨. 아, 참기름 살짝. 예. 예, 예. 다진 마늘. 예. 예.
여기서 살짝만 볶아주다가 고춧가루, 네, 한 스푼이에요.
예. 예. 고춧가루. 아, 고춧가루 한 스푼. 예.
네, 음. 이렇게 해서 고추기름을 살짝.
예. 아, 고추기름 만드는 거네요.
예, 예, 예. 왜냐면 우리가 국물이 더, 좀 더 진한 국물 맛이 나요.
예. 예.
예, 예.
예.
우리 짬뽕 먹을 때도 중식에 보면 짬뽕도, 어, 고추기름으로 야채를 볶아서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음.
음. 여기다가 양파도 살짝만 볶아서 단맛을 올려주고.
예. 예.
음. 지금 여기 지금 저희는 준비된 게 채소가 양파랑 버섯이랑 대파가 단데, 일반적으로 가정에서는, 아, 콩나물도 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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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반 가정에서는 그 배추 있잖아요, 요즘.
배추?
예, 알배추, 삼배추.
예.
음.
알배추, 바, 어, 알배추, 삼배추.
네, 네, 네.
예.
알배추 이런 것도 있으면 길게 채 썰어서 같이 볶아주시면 짬뽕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음. 아. 그 과메기 배추 있잖아요.
있는데 생각은 했는데 그럴 틈이 없었어요.
아, 아, 있는데, 예. 아, 예, 예. 네, 야, 예.
아우, 이렇게 되면 사장님들 제가 하는데 부담스럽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아니요, 아니요. 사모님이 더 잘하실 거예요.
이제.
음. 여기서 지금 라면 두 개 끓이는 양이라서 일 점 이 리터 준비했어요.
예. 예. 일 점 이 리터.
네.
예.
저는 짜게 안 먹어서 일 점 이 리터인데 보통 예, 일 리터 정도 넣으셔도 될 거예요.
아, 괜찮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오늘 라면 이거 끓일 거예요.
아, 너구리타임.
예, 그래서 다시마, 예, 안에 첨부되어 있는, 음, 다시마.
예. 예. 음.
그 다음에 건더기 스프도 넣고요.
예.
그 다음에 분말 스프도 지금 넣어줄게요.
분말, 예, 분말수.
네. 여기서 저희가 며칠 전에, 그저께 이틀 전에 끓여 먹은 황태라면 끓여 먹고 콩나물이 좀 남아서 가지고 그것도 오늘 조금 넣을게요.
예, 황태라면. 아, 예. 예.
음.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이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예. 끌까요, 이제?
네, 그러셔도 돼요. 뭐,
누나, 이거 몇 분 끓였어요, 이게?
그러니까 몇 분은 없어요.
아, 아.
왜냐면 아까 그냥 찬물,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뽀글뽀글 올라오면 되네.
한 번만 끓어오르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 상태에서 네.
오징어 짬뽕 라면. 예. 물은 일 점 이 리터. 예.
네, 그러니까 이 두 개라서 일 점 이 리터를 한 거고요.
예, 이 인분. 예, 예.
예, 이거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이제 면을 먼저 넣을게요.
음. 면 이제 넣고.
네.
음. 누나 레시피 다 가르쳐 주실 거죠?
네, 이건데, 네, 그럼요, 그럼요.
음.
음, 이거는 뭐 복잡한 건 아니어가지고, 예.
음. 예, 예.
면 집어넣고, 예, 너구리는 오 분 끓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희는 세팅하는 시간까지 감안을 해서 사 분만 끓일게요.
몇, 예. 어. 어, 어. 사 분.
네, 타이머 켜놓고 할게요.
예. 예. 오케이. 자, 오징어 정소. 이거 오징어 알.
네.
맞지? 이거 이제 울릉도에서는 이가 일이라 해가지고 이걸로 내장탕 하거든요.
네. 맞아요. 예.
예, 오징어 썰었습니다.
네.
썰어가지고, 예, 표고버섯. 와, 이거 표고버섯 들어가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죠?
예.
음.
예.
몸에 좋은 거니까 많이 드셔도, 예, 좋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면을 팔팔 끓일 때 면을 집어넣고 나서 이때 한 번만 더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상태에서 오징어를 집어넣을게요.
예. 예. 아, 예, 예.
오징어를 너무 미리 넣으면 질겨, 자칫 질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예, 예.
네네. 음.
면이 이제 끓기 시작했어요.
예, 예.
음, 이때 저는 이 오징어 내장을 참 좋아해서, 예, 이게 선도가 좋아서 오징어 내장도 너무 좋더라고요.
어, 너, 저도 엄청 좋아해요, 그거. 어, 예.
그리고 이걸 지금 손질해서 따로 같이 넣어 볼게요.
음, 오징어 내장 라면 되겠네.
<laughs> 내장도 들어간.
예. 어, 저 좋아합니다, 그거.
<laughs> 네.
예.
이렇게 넣고,
이게 누른창에 또 된장찌개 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또.
네. 음, 맞아요.
예.
음. 약간 향토 음식 같은 거죠.
예.
저희가 버너가 화력이 약해서
음.
뚜껑을 좀 닫을게요. 그래야 좀 빨리 끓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꺼진 건 아니고.
끌까요?
네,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네. 지금 한 삼십 초 정도 남아있을 때 버섯이랑 대파를 같이 넣어줄게요.
예, 예, 예. 아, 아, 파.
음. 이게 막 보글보글 끓어올리면 훨씬 더 식, 식욕을 자극할 건데.
예, 예. 음, 음. 우리 환경에 맞게끔.
네. <laughs> 근데 지금 화력이 약하다 보니까.
예.
근데 색감이 보면 지금 향도 짬뽕 냄새 안 나요, 사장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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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죠?
예.
응. 냄새가 너무 좋네요. 확실히 오징어가 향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강한 것 같아요. 음.
선동이니까.
네.
배에서 얼린 거니까.
선도가 너무 좋아서. 음. 오징어도 그냥 동글동글하게 그냥 통으로 썰어봤어요.
음, 예,
음. 링으로. 이제 얼추 다 되어갑니다. 한 삼십 초만 더 끓이고 불을 끄고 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제 끄면 되죠.
네.
아, 여러분, 오늘은 있잖아요. 예, 이게 제가 판매하고 있는 저 통찜 오징어 있죠. 선동 오징어. 자, 요걸로, 예, 요걸로 제 오징어 짬뽕 라면. 맛있게 오징어 짬뽕 라면 한번 만들어 가지고, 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튜브에서 먹고 살아 먹기라고 이래 했었는데, 구독 한번 눌러주이소. 예, 구독, 예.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예. 요거, 요거, 예. 요겁니다. 요걸로 오징어 짬뽕 라면 만들었습니다. 예. 땡글땡글. 야, 뜨거워서. 예, 저번에 입천장 다까지 붙거든. 음.
음.
음, 짬뽕 같다 진짜.
아, 맛있네.
진짜 짬뽕 같죠?
예. 음. 야, 맛있다. 음.
요즘 짬뽕 한 그릇이 팔천 원이잖아요. 팔천 원, 구천 원.
네, 그렇죠. 음. 음.
지방에 서울은 더 할걸요?
음.
근데 진짜 라면 하나에 오징어 한 마리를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 진짜.
예.
점심 먹나?
네, 점심 먹는다. 음.
애들 밥 한다. 아유, 허리 아프냐, 안 먹어.
방송, 방송, 방송한다고. 방송하고 있다고. 응, 노래 들으시면 안 된다고.
음.
이모님 일 좀 드릴까? 이모님, 라면 좀 드릴까?
음. 아, 너무 빨리 먹은 거예요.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천천히 드세요. 더 드세요.
예. 아, 괜찮아요.
더 드세요.
아, 좀 더야. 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오징어도 좀 건져서 보- 좀 보여, 보여드리고. <laughs> 오징어 다리.
오징어 다리. 어. 음.
안녕하세요. 아니요, 라면 끓여 먹어요. 네. 아니, 저희 라면 끓였어요, 벌써. 다 끓였어요. 지금 먹고 있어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모님.
와, 사장, 이거 다시마 한 봉다리 가오면 들어갈 수 있겠나?
아니요, 가셨어요.
음.
가셨어요, 좀 전에. 어머니 지금 방송 중이야. 방송 중이야.
아, 다 좋은데, 이거, 요게. 음.
앞접시.
아, 괜찮아요. 좀 싱거.
근데 앞접시 그게 하나 사라졌네.
국물 진짜 진하죠? 진한 국물 맛 나죠?
응, 응. 와. 음.
오징어가 엄청 육수가 진하게 잘 나와요.
아, 오징어야.
예.
음.
향이 엄청 강하잖아요, 지금 오징어 향이.
예.
오징어 한 마리를 완전히 그냥 라면 하나가 짬뽕이 돼버렸잖아요.
진짜네요. 오징어 한 마리 진짜 라면이, 라면 하나가 진짜 짬뽕이 돼버렸어요, 진짜.
네, 오징어로 인해서.
음.
예.
아, 오징어에는 진짜 라면이네. 음.
비도 오고 날도 쌀쌀한데 뜨끈하게 한 그릇 먹으니까 너무 좋다, 그죠?
아, 예. 음. 비 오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아, 칼칼하게. 음. 맛있죠. 아, 국물.
저 라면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네요.
아, 아, 진짜 맛있어요. 와. 와, 찌기네, 막. 음. 아.
하나 까먹어라.
다 묻다, 다 묻다. 다 묻다. 자.
또 너는 갖다 주려내네.
응.
아,
자, 오늘요.
안 주셔도 돼요. 아니, 앉으셔도 돼, 앉으셔도 돼.
오늘요, 자, 오징어, 통찜 오징어로, 예, 오징어 짬뽕라면 한번 만들어 가지고 먹어봤거든요. 제가 이 영상 밑에 레시피를 뭐 들어간지 쫙 적어 놓을게요. 예. 와, 진짜 맛있게 먹었고요. 오늘 비도 찔찔하고 이 막 춥고 이런 날엔 너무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오징어 짬뽕 라면. 예. 자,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예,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독도사랑 아닙니까?
이거 마지막에 이거.
이거 이거 마지막.